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동경하는 동경한의원의 류호연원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이제 저희가 나무위키로 저희 한의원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 분야인 자반증에 대해서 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색소성 자반증에 대해서 역시나 오늘 나무위키도 제가 작성했고요. 색소성 자반증은 영어로는 Pigmented purpuric dermatosis라 그래서 줄여서 PPD라고 하는데 한 번도 PPD라고 써본 적이 없어요. 이러저런 자료를 취합하다 보니까 PPD라고도 부르네, 외국에서는 알게 됐던 거고, 그냥 한국에서는 색소성 자반증이라고 부르거나 그냥 자반증으로 퉁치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자반증을 깊이 있게 다루지 않는 병원에서는요. 색소성 자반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HSP 그리고 청피반성 혈관염, 뭐 ITP 같은 자반증 명칭의 한 종류인데, 가장 특징이 있다면은 이제 점묘화라 그러죠. <laughs> 그랑자르트 섬의 일요일 오후 요거처럼 피부에다가 빨간 점처럼 점점점점 찍어서 나타나는 게 이제 특징되어 있는 자반이고요. 그리고 그게 침착이 된다. 그래서 이 특징 두 가지가 이제 색소성 자반증의 가장 대표적인 얘기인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러한 특징은 다른 자반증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뚜렷한 특징은 아니에요. 왜냐면 다 빨간색이니까. 그래서 색소성 자반증은 아셔야 되는 게 어떤 한 질환을 색소성 자반증이라고 한다기보다는 비슷한 부분들이 많은 이제 빨간 점이 나타난 자반증들을 묶어서 색소성 자반증이라고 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더 편할 거예요. 점점점점 나타나는 점상 출혈을 한 가지 공통적인 특징으로 하되 모양이라든지 퍼지는 정도라든지 얼마나 오래 가는지 이런 게 각각 되게 달라요. 그래서 스펙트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예를 들면 쉔버그병이랑 마요키병이 있는데 똑같은 점상 출혈을 보이지만 쉔버그병 같은 경우는 이제 빽빽하게 뭉친 형태, 그리고 마요키병 같은 경우는 꽃 모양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고리 모양을 형성한다는 것 때문에 조금은 달라요. 하지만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요약하면은 색소성 자반증은 HSP, ITP, 청피반성 혈관염처럼 뚜렷한 특징 없이 비슷한 것을 특징으로 하는 통칭하는 기타 자반증을 그냥 뭉뚱그려 놓은 질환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소성 자반증은 소아보다는 성인, 그리고 여성보다는 남성에게 좀 더 흔하고요. 근데 다만 질환 특성상 생명에 바로 위협적인 그런 거는 많진 않지만 보기에 피부가 굉장히 얼룩덜룩해지고 이게 침착이 되면은 영구히 없어지지가 않고 계속 그게 평생 머무를 수 있다 보니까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더 민감해요. 피부적인 부분이라. 제가 느끼기로는 여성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 남자들이 더 많이 발병을 한다는 게 좀 특이한 부분이고요. 방금 말했던 뭐 쉔버그병, 마요키병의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약간 색소성 자반증의 좀 여러 가지 자세한 모양들은 여기 좀 제가 올렸던 저희 동경TV 영상에 있으니까 한번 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확한 원인은 없어요. 그래서 HSP 같은 경우는 하다못해 이제 IgA라는 녀석이 이제 직접적인 원인이 있는데 얘는 그마저도 없고 그냥 혈관벽이 좀 약해지고 헐렁해졌기 때문에 피부가 염증이 쉽게 일어나서 곧이곧대로 출혈이 일어난다, 보통 알고 계시면 되고요. 혈색소들이 같이 나가서 자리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침착이 일어난다라는 거. 이런 경우에는 어떤 한 가지 큰 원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 원인이 조금씩 조금씩 누적되어서 쌓여왔다라는 뜻도 포함하거든요. 그래서 색소성 자반증의 원인을 생각할 때는 어떤 병균, 어떤 질환 이게 아니라 식습관이라든지 수면과 같은 생활적 요인이 가장 주가 되는 것으로 보이고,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 항생제나 면역 억제제 같은 약물 사용도 원인으로 될 수 있다라고 짚기도 해요. 이런 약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빠른 시기에 일어나게 되겠죠. 약으로 인한 경우는 호전되지만 저희가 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생활적인 요인 같은 경우는 쉽게 낫는다라고 보긴 어렵죠. 그래서 오랫동안 생활적인 교정을 통해서 가든지 아니면은 신체에서 비교적 단기간에 어떤 특정한 뭐 약물 투여를 통해서 망가졌던 방향성을 좀 회복하는 식으로 가야겠죠. 이렇게 약해진 혈관벽을 다시 메꾸는 것도 한약의 역할일 거고, 약해지게끔 만들었던 어떤 요인들, 음식이나 생활습관 같은 것들을 좀 막아주고 좀 보충해주는 역할들을 한약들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증상인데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이제 막 계속 말하지만 붉은 점점점, 이 점들이 무리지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HSP도 그렇고 색소성 자반증도 그렇지만 고춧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래서 혼동하면 안 되고, HSP의 자반은 지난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경계가 되게 울퉁불퉁하고 조금 더 면적이 있어요. 근데 색소성 자반은 좀 면적이 있다기보다 점에 가깝고요. 다만 점들이 빽빽하게 나타나다 보니까 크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기간이 길어지면 침착이 일어나고 그리고 몸이 여기저기로 퍼진다 라는 건데, 다리에서 주로 시작을 해요. 얘도 중력에 의해서. 그런데 이게 점점 퍼지면서 상체 그리고 팔로도 이제 퍼지다 보니까 몸에 전반적으로 붉은 점이 침착이 된다 라고 한다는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 되다 보니까 치료를 좀 요하게 되는 거죠. 좀 특징이 당연히 염증에 의해서 혈액이 노출되는 거다 보니까 가려움이 있기도 하고 뭐 통증도 있기도 한데 좀 없기도 해요. 극렬하게 굉장히 진하게 나타나는 환자일수록 조금 더 간지러운 게 좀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중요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생활 요인인데, 색소성 자반증은 맥락 없이 발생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동안 계속 쌓여왔던 생활적인 요인이 중요하다. 주로 제가 생각하고 그리고 환자분들에게서 많이 보이는 네 가지 요소를 가져왔어요. 음식은 염증을 좀 더 유발할 수 있는 지방질 음식이라든지 정제당이 높은 음식을 이제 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들을 배제한 하루 2회에서 3회의 규칙적인 식습관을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수면도 우리 몸을 계속해서 피로하고 소모되게 만들기 때문에 11시, 2시를 꼭 포함해서 8시간 정도를 주무실 수 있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라고 하는 건데, 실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염증이 조금 더 증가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서 대사 기능이 활발해지는 거랑 관련 있는 것 같은데, 컨트롤하는 거, 내가 스트레스가 뻔한 상황을 회피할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좀 나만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을 주기적으로 갖는다든지. 그 금주금연은 제가 양대 신체 악이라고 해놨는데요. 건강에도 안 좋지만 혈관에도 너무나 치명적이기 때문에 절대 금지. 그리고 조금 다른 부분인데 운동이 좀 자반증은 달라요. 보통 운동은 모든 이제 건강 관련 주제에서 권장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자반증에서는 일단은 좀 운동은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은 운동을 하거나 오래 서 있거나 신체에 무리가 오는 노동을 하면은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량을 증가시키죠. 자반증을 출혈을 더 일으킬 수 있고 혈관벽을 이 상태에서 이완 수축하는 게 약한 상태에서는 오히려 혈관벽을 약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염증이 좀 심한 상태에서는 운동을 좀 줄이시는 걸 권장해드려요. 생활 요인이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챙겨야 되지만 사실 이걸 알아서 하시라고 하면은 사람마다 좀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자기 편한 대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정도 하면은 뭐 적당히 건강하게 먹는 거겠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술 마셔도 되겠지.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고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를 찾아서 좀 상담을 하시면서 자기만의 어떤 기준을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치료는 이제 뭐 다 똑같아요. 모든 자반증이. 내과나 피부과에서는 이제 면역 억제 치료를 하고 지지요법을 주로 할 거고요. 주의할 점은 증상을 가라앉혀 주는 거지 염증의 원인은 주로 우리 몸이 알아서 잘 대처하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증상으로 해서 고통받지 않으면서 몸이 알아서 낫기를 기다리는 거기 때문에 그게 해결이 안 되면 증상이 다시 시작되기 때문에 결국 생활적인 요인을 고쳐야 된다. 네, 그래서 오늘은 색소성 자반증에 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 색소성 자반증도 결국 다른 자반증과 큰 틀은 비슷하지만 침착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점, 그리고 그만큼 생활적 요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한번 상담해 보시라고 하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청피반성 혈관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